자, 오늘은 정말 짧고 굵고 간단하지만 어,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저 또한 어, 개인 레슨이나 유료 밴드에만 올리는 내용인데 뭐 오늘은 공유합니다. 음, 저는 이 골프채를 똑바로 빼고 똑바로 친다, 이 채를 스퀘어로 이렇게 똑바로 유지하고 똑바로 치고 몸통을 돌린다라는 레슨을 정말 싫어합니다. 그게 왜냐면 어, 짧게 요거를 해보세요. 요즘에는 이렇게 샤프트와 슬리브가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꼽, 꼽죠. 그러면은 자기가 그냥 드라이버를 들 때와 요렇게 그냥 헤드를 요렇게 잘 보세요. 헤드를 왼손이 면이라고 생각하고 오른손으로 이렇게 잡아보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잡고 만약에 자기가 한다라고 생각하면 과연 똑바로 빼고 똑바로 치는 게 이 헤드 도구, 헤드를 잘 다루는지, 이 헤드를 이렇게 요리조리 양손으로 요렇게 요렇게 요리조리 잘 다루는 게 이 헤드를 자기가 잘 다루는 느낌인지 해보시면은 똑바로 빼고 똑바로 치는 게 이 자기가 헤드를 느끼는 감각이 전혀 틀렸다라는 느낌을 받을 거예요. 헤드를 항상 잘 조작해야지 헤드를 느낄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걸 이제 이런 느낌을 드라이버를 이제 끼워도, 골프는 그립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그립이 정말 똑바로 잡아야 된다는 그런 그립이 아닌, 그립이 정말 헤드랑 멀리 있어도 이 헤드를 어떻게 잘 다루는지에 대한 각자의 그립을 잡는 게 중요합니다. 어떻게 잡든 이 헤드를 어떻게 다루느냐. 그래서 이 헤드만 잡고 요렇게 돌리는 감각을 그립을 잡아도 이런 식으로 뭔가 헤드를 움직이고 조작하는 느낌이 들면은 드라이버 그런 느낌으로 있으면은 땅에 있는 드라이버 공도 쉽게 이렇게 쉽게 똑바로 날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헤드를 느끼고 헤드를 움직이고 조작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자꾸 똑바로 똑바로 쳐라, 몸을 이렇게 몸만 돌려라, 이런 레슨을 정말 싫어합니다. 그거는 본인이 직접 이 헤드를 분리해서 헤드만 이렇게 조작하려고 하면 바로 느낌이 옵니다. 그래서 결국엔 이 헤드를 조작하는 걸 느낄 수 있어야 결국에는 이 헤드 무게도 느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분리를 해서 이렇게 양손으로 이렇게 헤드를 조작하는 걸 많이 연습을 하시고, 그거를 이렇게 길게 잡아도 헤드를 조작하는 거를 많이 느껴보시면은 헤드 무게가 잘 느껴질 겁니다.